SBS 뉴스입니다. 국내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어제 681명 발생해 사흘 만에 700명대 아래로 내려갔습니다. 신규 확진자 가운데 해외 유입 환자 20명을 제외한 661명이 국내 발생 환자입니다. 지역별로는 서울 253명, 경기 168명을 포함해 수도권에서 437명이 확진됐고 경남 38명을 포함해 비수도권에서 224명이 나왔습니다. 경기 광주시 육가공업체와 관련해 지난 11일 이후 47명이 확진됐고 서울 강남구 직장에서도 14명이 감염됐습니다. 경남에선 김해 라마단 종료 기념 행사 등과 관련해 15명이 확진됐습니다. 강원도청과 인천경제자유구역청에서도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김부겸 국무총리가 올 2학기부터 전면 등교를 목표로 교육 공백 회복을 위해 온 힘을 쏟겠다고 밝혔습니다. 김 총리는 오늘 SNS를 통해 코로나19 장기화로 학생들의 학습 결손과 학력 격차, 사회 정서적 결핍 문제가 큰 걱정이라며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김 총리는 이어 전면 등교를 위해서는 선생님과 아이들의 안전한 등교가 보장되어야 한다면서 유치원과 초중 고교교사, 고3 학생에 대한 백신 접종을 여름 방학이 끝나는 오는 8월까지 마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했습니다. 코로나 확산세가 좀처럼 잡히지 않고 있는 일본에서 도쿄올림픽 개최에 반대하는 기업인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대형 전자상거래 업체 라쿠텐의 미키타니 최고 경영자는 CNN과의 인터뷰에서 도쿄올림픽 개최 강행은 자살 임무라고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이어 일본은 백신 접종이 더딘 만큼 세계인이 모이는 올림픽을 개최하는 것은 위험하면서 올해 도쿄올림픽 개최에 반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측근을 채용하려다 이에 반대 의견을 낸 직원에게 폭언을 한 김우남 한국마사회장을 처벌해달라며 한국마사회 노동조합이 경찰에 어제 고발장을 제출했습니다. 김 회장은 폭언 논란 이후 이뤄진 청와대 감찰조사에서 측근 채용 시도와 이와 관련한 욕설과 막말이 모두 확인됐지만 아직까지 퇴진 여부를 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앞서 마사회 노조는 어제 기자회견을 열고 청와대 감찰 결과 김 회장의 비위 사실이 확인됐지만 김 회장 측은 여전히 자진 사퇴 대신 버티기로 일관하고 있다며 마사회는 사실상 경영 공백 사태에 빠졌다고 주장했습니다. 인천에서 5살 의붓아들을 목검 등으로 때려 숨지게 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남성에게 중형이 확정됐습니다. 대법원은 최근 살인 등 혐의로 구속 기소된 20대 이모 씨에 대해 징역 25년을 선고한 원심 판단에 오해가 없다며 상고를 기각했습니다. 이 씨는 재작년 9월 인천시 미추홀구 한 빌라에서 1m 길이 목검을 이용해 당시 5살이던 의붓아들의 얼굴과 팔 등을 100여 차례 때려 숨지게 한 혐의를 받습니다.
여자 교직원 화장실에 몰래카메라를 설치한 현직 고등학교 교사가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서울 용산경찰서는 현직 남자 교사 A씨를 성폭력 범죄 처벌 등에 관한 특별법 위반 등 혐의로 입건해 수사하고 있습니다. A씨는 어제 직위 해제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서울시 교육청은 수사 결과가 나오면 징계위원회를 열고 A씨에 대한 처벌 수위를 논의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흐리고 비가 내리겠습니다. 수도권과 강원도, 경상권엔 가끔 비가 내리다 밤에 소강 상태를 보이겠고 충청권과 전라권은 낮 동안 소강 상태를 보이다 밤에 다시 비가 내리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충남 남부, 전북, 경남 남해안은 10에서 40mm, 충남 남부를 제외한 중부지방, 전남, 경남 남해안을 제외한 경상권 등엔 5에서 20mm가량 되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서울이 25도, 광주와 대전 24도로 어제보다 낮겠습니다. 서울의 현재 기온은 23도, 현재 강수량은 2mm입니다. 주시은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SBS.